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추워진 만큼 겨울 코디 꿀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겨울 아우터를 활용한 다양한 스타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남친룩뿐만 아니라 미니멀, mismatch 스타일링 팁까지 준비를 했으니까요. 초겨울에 옷을 잘 입고 싶다 하는 분들은 오늘 영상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는 발마칸 코트를 활용한 시티 보이 코디입니다. 발마칸 코트는 다른 코트와 다르게 조금 더 다양한 무드의 스타일링이 가능한데요. 지금같이 날씨가 추울 때는 코드로이 소재의 와이드 팬츠랑 딱 매치를 하시면 보온성도 올라가면서 시티 보이 감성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체크 패턴과 코드로이 패턴 질감이 잘 어우러지기 때문에 이런 조합만으로도 겨울에 굉장히 이뻐 보이는 코디를 만들 수가 있어요. 신발에 컬러감을 주시거나 모자에 컬러감을 딱 더해주시면 스타일이 완성도가 높아지겠죠. 그리고 이런 시티 보이 느낌의 코디를 할 때 라펠과 카라 부분에 비조를 잠가서 디테일을 만들어준다면 A라인 실루엣으로 딱 떨어지거든요. 이런 실루엣이 시티 보이 느낌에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을 참고하셔서 스타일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코디는 제가 평상시에 자주 입고 가장 좋아하는 코트 스타일입니다. 가장 클래식한 체스터필드 코트와 데님과 매치한 코디이고요. 이런 클래식한 코트를 입을 때 수트를 입는다던가 슬랙스를 입는다던가 포멀하게 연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코트를 이쁘게 입었긴 하지만 뭔가 스타일리시하다 이런 느낌이 덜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클래식한 아이템을 데님과 함께 믹스 매치를 한다면 훨씬 더 옷을 잘 입었다 이런 느낌이 드는 스타일링이고요. 여기에 너무 슬림한 청바지보단 스트레이트 핏의 청바지를 딱 매치를 해주시면 코디가 완성이 되죠. 이런 코디를 할 때는 신발까지 너무 가볍게 가는 것보단 더비 슈즈를 더해서 스타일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코디는 스타일리시한 코디인 만큼 비니나 액세서리를 더해주신다면 훨씬 더 이뻐지겠죠. 네, 여러분 어떠신가요? 블랙 컬러로 시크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습니다. 우리가 봄, 가을에 입었던 블랙 컬러의 셋업 수트 안쪽에 레이어드를 했거든요. 블랙 컬러의 코트만 딱 걸쳐주시면 코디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all black 컬러이기 때문에 실루엣에 신경을 안 쓰면 심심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루즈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실루엣에 포인트를 준 코디고요. 여기서 신발을 첼시 부츠나 더비 슈즈를 신게 된다면 dress up한 느낌을 줄 수가 있고요. 반스 checkerboard나 스니커즈를 더하면 한층 가벼운 느낌으로 편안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루즈한 실루엣을 코디하고 싶다면 싱글 코트를 매치하는 것보단 제가 입고 있는 더블 코트가 이런 실루엣과 밸런스 맞추기가 좋거든요. 다음 코디는 전 대학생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코디입니다. 그레이 컬러의 후드 셋업과 야상을 아우터로 활용한 모습이고요. 딱 지금 초겨울에 활용하기 좋은 코디라고 할 수 있어요. 편안하면서 아메카지 캐주얼한 감성을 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20대 분들이 활용했을 때 굉장히 이쁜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코디에 디테일이 숨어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윗단추만 잠가서 실루엣을 조금 잡아줬어요. 야상 자체가 오버사이즈다 보니까 벙벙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가방을 통해서 한 번 더 실루엣을 잡아준 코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컬러가 없으니까 심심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니에 컬러감을 줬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비니에 컬러가 없다, 컬러감이 있는 신발을 딱 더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입고 학교 가면 좋겠죠?
다음 코디는 코트를 활용한 미니멀 남친룩입니다. 미니멀한 느낌으로 초겨울에 활용하려면 저는 코트만한 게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많은 코트들 중에서 발마칸 코트가 이런 미니멀한 감성에 잘 맞는 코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와이드 데님 팬츠와 매치를 하는 게 이런 컬러 조합이나 실루엣을 미니멀하게 연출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런 컬러만으로도 벌써 감각적인 초겨울 코디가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초겨울에도 날씨가 쌀쌀하잖아요. 코트 하나만으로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안쪽에 tone on tone 계열의 브라운 가디건을 레이어드해서 보온성도 올리고 레이어드 디테일도 살린 코디입니다. 이런 미니멀한 코디할 때는 컬러감을 너무 넣는 것보다 tone on tone으로 은은하게 포인트를 주는 게 훨씬 더 세련된 코디라고 할 수 있어요. 드레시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벨트와 더비 슈즈를 더해봤고요. 이런 코디는 여러분들 데이트할 때도 추천드립니다. 따라라라라라. 여러분 어떤가요? 댄디한 깔끔한 남친룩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 데이트 갈 때나 초겨울에 코트를 활용하려면 제가 매치한 것처럼 싱글 코트와 매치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가장 기본적이면서 깔끔한 느낌을 만들어주는 코트이고요. 기본적인 코트이지만 마찬가지로 tone on tone 계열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조금 더 따뜻해 보이면서 심심하지 않은 느낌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베이지 계열의 슬랙스와 아이보리 얇은 니트를 매치해서 코디를 해봤습니다. 초겨울에 이런 얇은 코트를 코디할 때 너무 두꺼운 니트보단 이런 얇은 니트가 들어갔을 때 훨씬 더 깔끔하고 가벼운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코디는 소개팅할 때나 데이트할 때 추천드리는 코디고요. 그런 코디를 할 때는 더비 슈즈로 조금 힘을 주시면 데이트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근데 이게 조금 무겁다. 그럼 기본 스니커즈와 매치해서 나가보세요. 플리스를 활용한 캐주얼 남친룩입니다. 초겨울에 캐주얼한 느낌을 내고 싶다면 전 플리스를 활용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플리스는 따뜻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을 동시에 주는 아이템인데요. 저는 굉장히 심플하게 코디했습니다. 중청 컬러의 청바지와 컬러감이 있는 니트를 레이어드해서 스타일링을 해봤고요. 심플한 코디이지만 컬러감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센스 있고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올해 여름부터 가을 겨울에 가장 핫한 컬러감이 녹색 계열이거든요. 이너로 매치하는 것만으로도 트렌디하면서 위트 넘치는 캐주얼한 코디가 완성이 됩니다. 중청이나 아니면 컬러감이 있는 이너를 레이어드 한다면 훨씬 더 이쁜 캐주얼 코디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코디는 학생분들이 가벼운 초겨울에 연출할 수 있는 코디고요. 여기서 날씨가 더 추워진다. 네이비 계열의 코트를 아우터로 걸치기만 한다면 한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코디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더 캐주얼하고 편한 느낌을 주려면 저처럼 이런 뉴발란스나 러너 매치하는 걸 추천드릴게요.